지금 성함은 무엇이에요?
이용천입니다.
이용천.
네.
연세는 얼마나 돼요?
58. 네.
지금 어디 사세요?
백운방이 1구요.
네.
네.
원래 형제 자매는 몇 형 되세요?
3인제.
형제 넷째.
네. 둘째.
넷째.
네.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
아, 예.
아주 안 했어요? 부모님은
부모님 살아계세요. 광주에.
광주에 양친 부모 다 살아계시고, 또는 제천은 언제 오셨어요?
예. 예. 23년 됐어요.
온 지가 23년.
예.
그럼 지금 무슨 일을 하셨어요?
이제 머리가 사고 난 뒤로 일하다 안 하다 몸이 아프니까 기억을 까먹으니까.
몸이 아파서 하고, 지금 혼자 계셔?
예. 예.
그럼 혼자 계신 지가 뭐 지금까지 56년간 계속 혼자 살아.
이제, 예, 형제들하고 애삼촌이 많이 신경을 써줘, 애숙모하고.
삼촌.
예.
그럼 지금 현재까지 뭘 하셨어요?
여기 이제 친척들 그 농사도 같이 하고, 예, 같이 하고 그랬습니다.
공사, 공사. 그럼 여기는 언제 오셨어요?
이 병원은 작년 7월 달에.
네. 그것도 오래됐네.
예.
그러면 계속 여기 있어야 되나?
아니, 이제 동생이 하고 친척이 오셔갖고 이제 내가 있다가 시청에서 이제 허가 그 나오면은 나갔다가 또 아프면 또 다시 들어오고 그래.
현재 여기서 지금 얼마나 계속
지금 11개월.
현재 11개월 됐다.
예.
그럼 언제 나가야 돼?
이번 달에 와요.
달에 그럼 이렇게 이제 간다.
예, 동생이. 아니, 이제 얘기 듣고, 진찰 받고, 예, 예, 병원에 이제 확인하고, 그러려고.
외삼촌한테. 자꾸 여기 왜 그래?
아예 햇빛 잠깐 졸아갖고 <laughs> 탔어요.
그럼 식사는 잘 하세요?
예, 예. 이제 치아가 없으니까, 이제 죽종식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반찬 같은 것도 다 잘라서 다려갖고 올려주고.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인가?
나가면 친척들 옆에서 살아요.
나가면 친척들이 앞에서 여기 친척이 몇 분이나 계세요?
예. 예, 여기 좀 많이 계세요.
친척들이
예, 여기 제천 시내도 있고, 식당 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예.
식당도 가요.
뭐, 시골에 농사도 짓는 분도 있고,
그럼 식당에 가면은 친척 집에 가면은 그래도 뭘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거기 이제 식당에 야채 같은 거 대주는데 갖고, 걷어갖고 갖고 오고, 이제 그러다 보면 같이 살아요. 펜션 같은 것도 하거든요. 친척분들.
그러면 양친 부모는 살아계신데 양주?
살아 계세요. 예. 예.
그럼 여기 또 가까운 친구가 친척이 누가 있어요?
아버님 친척분들. 예.
친척분 삼촌.
예. 예. 삼촌들. 어머니 쪽은 외숙모, 외삼촌.
그러면 한 달, 앞으로 한 달 안 있어도 가겠네.
정확히 그건 모르겠어요.
그때 가게 되면 한테 외삼촌한테
예.
아이고, 그럼 결혼할 생각은 없어요.
아이, 제가 정신이 원치 않으니까 개인이 피해주고 서로 사는 게.